추억의 게임 근황, 좀 슬픈 소식입니다. 추억의 게임 근황이 많은 게임들이 있지만 길게는 20년간 이렇게 서비스 해온 게임들이 많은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다음 달에 이제 서비스 종료를 앞두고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어떤 게임이냐? 바로 천애명월도라는 게임입니다. 넥슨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무협 MMORPG 게임이고요. 홈페이지 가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애명월도 서비스 종료 안내가 안타깝게 이렇게 공지사항에 나와 있어요. 안녕하세요, 천애명월도입니다. 오늘은 소염님들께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무거운 마음으로 글을 올립니다. 2018년 1월 천애명월도의 서비스가 시작된 이후부터 지금까지 변함없는 애정과 관심을 보내주신 소연님들 덕분에 강호에서 함께 울고 함께 웃는 행복한 여정을 걸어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서비스 제공을 해드리기 어렵다고 판단되어 고민 끝에 2023년 1월 19일에 서비스 종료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뭐 확정이 나버렸네요. 한 달도 안 남은 기간 안에 천애명월도가 안타깝게도 서비스 종료를 한다고 합니다. 일단 천애명월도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저는 이거거든요. 대경공? 막 날아다니는 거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경공술로다가 막 이렇게 날아다니는 이런 걸로다가 광고를 많이 했던 게임이다 보니까 천애명월도 하면은 딱 이게 떠오르거든요. 멋있습니다. 하늘을 자유롭게 이렇게 날아다니는, 취권인가요? 되게 멋있는, 이게 대경공이라고 하네요. 대경공. 뭐 나중에 여유있게 좀 즐겨보고 싶어도 즐길 수 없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1월 19일 전까지 나는 이 게임을 예전에 한번 재밌게 해봤다, 아니면은 해보고 싶었는데 못 해봤다 이러신 분들은 지금 마지막 기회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그냥 이걸로 하면 되나? 천애명월도 부금이 <laughs> 이게 그냥 로그인창 부금인데 너무 구슬프게 울려 퍼지는 거 아닌가요? 배경도 되게 이쁘고 뭔가 구슬프네요. 섭종한다는 소식 때문에 그런가? 뭐야 이거? 흥천신군? 어? 자, 캐릭터 삭제 좀 하고요. 캐릭터인 것 같거든요. 새롭게 만들어서 한번 가볼게요. 캐릭터는 되게 다양하네요. 한 10가지 있는 것 같은데. 자, 첫 번째 캐릭터 종용입니다. 무기는 쌍도를 사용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다가 간략하게 스킬 이펙트 같은 것도 볼 수 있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소림. 소림은 주먹을 이용해서 싸우는 그런 캐릭터고, 권법을 사용하는.
그 다음 2화. 2화 같은 경우에는 피리를 사용하는 직업이네요. 피리를 사용해서 원거리 공격을 하는 지원가 캐릭이고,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지 잘 모르겠네요. 잠시만 그걸로 바꿔볼까? 이게 다이렉트 11호다가 실행을 해서 그런 것 같거든? 이거를 64비트, 32비트 있는데 영상이 깨지거나 로딩이 안 되는 등 막히면 64비트가 아닌 32비트로 하세요. 64비트로 해도 끊김 현상이 일어난다고 하네요. 아, 이거 32비트로 해버립시다. 아까보다 좀 나은 것 같아 확실히. 그쵸? 아까는 렉이 좀 있었는데. 2화까지 봤고 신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거리 도법을 사용하는 매를 자유자재로 부리는 도객이라는 캐릭터입니다. 와, 멋있는데?
산들과 멈춰선 강물을 오로지 남아있는 건 희미해진 기억 속의 잔상일 뿐. 한없이 솟아오르던 검은 폭풍 속 흩날리는 붉은 꽃잎들 죽음을 발 아래 두고 불 속으로 가리라. 강호가 나를 부르니 용과 함께 나서리라. 천개의 덫이 달고 파도에 맞서 싸우리. 용이 되어 싸우리라. 세상을 밝히고자 깊은 어둠 속으로.
와, 너무 매력적인 일단 직업들이 많은데, 아, 저는 일단은 신도, 이 매를 부리는 도객 얘랑 쌍카라카 쓰는 것도 뭐였어. 얘도 뭔가 매력적인 것 같고, 아, 뭔가 해보고 싶은 게 많은데 얘도 쌍칼이거든? 종용? 나는 뭔가 얘가 더 좋은 것 같아. 얘가 좀 멋있는 것 같아. 신도 커스터마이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떻게 가볼까나. 아, 이게 커스터마이징이 되게 세분화돼 있네. 이거 큰일났네. 일단은 사륜안 끼고요. 사륜안인데 <laughs> 만화경 사륜안 있다. 만화경 사륜안. 야, 만화경 사륜안이랑 사륜안이 대놓고 있는데 이거 뭐야. 사륜안을 끼겠습니다. 사륜안을 끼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9화.
무림 제1인의 칭호와 명성을 뒤로하고 홀연히 종적을 감춰 다시 나타나지 않으니 공자우, 그 이름은 불세출의 전설이 된다. 강호에 어둠이 깔리고 거대한 풍운이 몰려오기 시작하는데
오, 뭐야, 초반 연출 멋있는데? 자, 천애명월도 모드로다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시작부터 경공이 가능해. 심한테 가겠죠? 됐다. 얘한테 말을 걸자.
강가에서 누가 강에.
이쁜이 누나. 소협, 이곳은 구화의 첫 거점인 장봉곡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뭐 초반에 임무를 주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오 뭐야, 앞구르기 뒷구르기 이런 게 있네. 일단 시키는 퀘스트 한번 진행을 해봅시다. 여기 일단 유저는 안 보인다, 그쵸? 누르면은 바로 가는 것 같은데. 오 뭐야, 아 깜짝아. 아, 스킬 쓴 거구나. 오, 야, 스킬 사운드가 졸라 멋있는데?
소엽, 어디로 모실까요?
숲에 살기가 가득하군. 혈무루 놈들인가?
오늘 정말 손님이 많다니까?
아이고, 또 동랑자? 난 손 떼겠소. 당신도 어서 달아나시오.
단단히 지켜라. 실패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겠지?
자, 일단 풀 더빙. 아, 야, 기다려봐. 야, 아직 싸우지 마봐. 아직 싸우지 마봐, 친구들아. 뒤져! 와우! 일단은 타격음이 되게 멋있는데? 일단 경공술. 평, 평. 구르기. 오!
놈을 막아라!
못 막아. 나 지금 졸라 세. 오! 연속기 중단? 이게 뭔가 그게 있나 보다. 콤보 같은 게 있나 보네. 새로운 스킬 하나 나왔습니다. 일격참. 일격참! 일격참! 쉬프트가 약간 이동, 회피기가 되네. 와, 이게 진짜 세다. 신흥참.
<laughs> 이 부처님이 네 놈을 지옥으로 보내주마.
자, 일단 보스인 것 같죠? 잠깐 잡혔어. 와, 뭐야. 와, 콤보 맞았어요. 너무 센데? 경직, 경직, 경직. 따이, 따이, 따이. 이겼다.
잠시 멈춰주시오.
예.
도와주시오.
운기조식 중이네. 보호감기가 전신을 둘러싸서 어떠한 피해도 받지 않을 것이고 소엽의 초식도 쉽게 막힐 것이요. 확실히 무협게임이다 보니까 용어들이 뭐 뇌가 삼흉, 뇌폐, 무협 용어들 겁나 나오네. 나도 운기조식 할 수 있는 건가? 아, 운기조식을 배웠습니다. 체력을 회복할 수 있고. 달리기는 없나요 따로? 아, 있다.
사람 살려!
달리기 있다. 안녕? 뭐야. 근데 게임이 중간중간 끊기는데 이게 왜 이런 거죠? 로딩이라 그런 건가? 또 일로와. 덤벼라 이것들아! 컷 컷 컷! 새로운 기술을 배웠습니다. 격진참!
죽일 놈들 않겠다.
격진참! 내려찍는 기술 격진참.
애송이, 여기가 바로 네 무덤이다.
덤벼 무빙.
그런 거 안 통해. 어? 바닥 피하고 뒤잡기. 마무리. 또 새로운 기술 하나 나온 것 같은데.
화전기를 사용해 적의 보호감기를 격파할 수 있습니다.
보호감기가 뭐야? 아, 밑에 있는 저 하얀 색깔 저게 보호감기인가?
기를 사용해 네임드 몬스터를 처치하면 일정량의 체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게 흡혈기야? 적혈창? 와우! 채 딸핀 저한테 그걸 하면은 체력을 회복할 수 있다. 이제 콤보를 어떻게 써야 될지 알았기 때문에 너네한테 지지 않아. 베어 가르기야! And shield 깨버리기. 딸피 잡아서 마무리. 흡혈. 흡혈 해주고 더블 흡혈.
쓸모없는 놈들, 이 몸이 직접 널 손봐주마.
안 통해. 피하 무빙. 무빙 했는데?
이동하며 시프트를 눌러 적의 분노 초식을 피해야 합니다.
피했어요. 무빙 치고. 컨트롤하는 맛이 나름 있는데? 막타 이걸로 치면 흡혈. 오, 이제 말도 탈 수 있네요.
아니.
말이 윤기가 좀 잘 흐른다. 조작감이 나쁘진 않네. 아, 이게 약간 검은 사막 모드 같은 거네. 편하다기보다는 적응하는 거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와우 하듯이 하려면 아까 전에 그 천애명월도 모드고, 이 액션 모드는 검은 사막 같이 플레이하려면 이렇게 하는 건가 봐.
하늘에는 백옥경이 있고 12 누각과 5성이 있네. 신선이 내 머리 쓰다듬으니 불로장생하리라.
뭐야 이거? 도를 하십니까? 야? 근데 브금이 너무 멋져요. 진짜 무협풍에다가 뭔가 되게 브금이 몰입감 있게 잘 만든 것 같아. 이게 초반 튜토리얼이었나? 멋진데? 뭐야? 브금이 바뀐다. 정월 정 밝은 달에 칼을 허리에 차고. 뭐 나름 스토리 씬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뭔가 더빙도 다 돼 있고, 뭐 몰입감 있게 약간 영화처럼 이렇게 연출돼 있고, 연출씬이 되게 괜찮네요. 하늘 날아다니는 건 언제 배울 수 있죠? 하늘 날아다니고 싶은데 아직 안 되나? 대제자 요세진 얘 누구야? 와, 뭐야 이게? 랭커인가요? 랭커 기념비 같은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신도당 최고의 제자를 일컬어 요세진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최강의 유저인가 본데요 여러분들? 강호, 무림강호 최강, 무림지존. 와, 여기 화려하다. 와, 여기 뭐야?
노마님, 인사 올립니다.
장조림 이즈리얼이네.
그래, 별일 없었지?
<laughs> 유저가 많은 마을이 아니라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네.
고아의 일은 나도 들었어.
와, 새로 배운 기술 멋있다. 새로 배운 기술이 광풍도입니다. 사회전으로 가세요. 일단 한 번, 두 번, 세 번. 오, 이제 뭐 된다. 오! 오, 나도 이제 경공할 수 있어요. 오! 쫙! 아이언맨! 등장.
제법이야. 하지만 우리 일에 함부로 끼어들다니 절대 살려두지 않겠다.
청마장 제일 약간 허접한데 쟤?
적을 맞을 준비를 해야겠어요. 삼촌이 가르쳐준 필살기를 펼칠 테니 잘 보고 익히세요.
필살기?
아난 대단해.
대단해?
아직 부족해요. 또 몰려와요. 어서 배운 걸 써보세요.
드디어 필살기를 배웠구만.
좋았어. 잘 봐.
어떻게 쓰는데? 아니, 알려줘야지 쓰지 임마. 뭔데? 어? 나는 스킬창에 필살기가 없는데? 여기 있다. 여기다 넣어야 되나? 신기 야고! 와, 깐지. 여기가 그러니까 내가 고른 캐릭터의 마을 스토리인 것 같거든? 이게 캐릭터별로 스토리가 초반에 다른가 봐요. 현재 레벨 12레벨. 새로운 기술은 왜 이제 더 이상 안 배우지? 이건 언제 배울 수 있는 거지? 방공이랑 이런 애들?
땅콩은 볶거나 튀겨도 되지만 소금이나 식초로 간을 해도 맛있어.
칼과 술잔인데 글씨가 깨졌습니다. 땅콩 먹는 거 봐.
구형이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뭐가 그리 급해?
그래픽이 <laughs> 잘리는데 계속?
가자, 일단 술부터 한잔하지.
아니, 중간중간 깨지는 것 때문에.
건배!
아씨, 연출이.
자, 건배.
연출실은 좋은데 디테일이 그렇게 많이 없는 것도 맞는 것 같은데.
많이 늘었군.
서찰 관리. 어? 메모리가 running out over가 됐다고요? 예? 개꿀 따라씨. 일단 한번 맛만 보자. 다른 캐릭터 해가지고 맛만 볼게요. 오도기 한번 해보자. 오도기. 오도기 궁금해. 오! 그랩 한번 써볼게요. 그랩. 오! 칭! 퍽! 덤벼 임마. 은신. 어떡할 건데? 은신하면. 짜세이. 응. 바로 풀어주고. 퓨 쉴드 까고. 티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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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빠다라라라라락 똑. 다시 한번 점프해서 탁 탁 뜯고 빡 초기한 다음에 피흡 막타 마무리.
이상해. 이렇게 허술하게 일을 벌이다니. 우려했던 대로 놈들이 장로님을 공격하긴 했지만 다행히 장로님이 청풍성로를 박살내. 그런데 누가 잡혀갔다고?
얼굴은 못 봤는데 치우단 쪽으로 갔어요. 빨리 구해야 해요.
어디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우리 절명산을 뺏지 못했고 청풍성로도 얻지 못했으니 그래서 납치한 걸까요?
어, 눈 깜빡였다 여자애.
어째 어떻게 할 거야?
어, 무서워. 씨. 시체 아니었어 이거? 뭐야 이거 뭐죠?
로딩 중? 아, 로딩 중. 요런 것도 막 깨져가지고 컷신도 연출은 좋은데 프레임 드랍에다가 텍스처가 막 깨지는 게 있어가지고 이게 좀 아쉬워요.
소! 항상 마침내 내 손에 들어왔구나.
영원히 너를 알지 못할 수도 있어.
여기서 운기 주식하는 거 멋있겠다. 불타는 운기 주식.
절 기억하지 못해도.
어? 뭐 떴다. 점핑. 지금 바로 스토리 완료권을 사용하여 52장까지 스토리 빠른 완료를 진행하시겠습니까? 뭐죠 이게? 점핑권이 나왔는데 스토리를 보면서 하는 것도 괜찮겠지만 쭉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겠죠? 레벨이 101이 되었는데? 개방 가능한 동맥. 와, 이거 뭐야? 아, 뭐가 이렇게 다 나왔어 이게? 뭐가 이렇게 많아 이게?
소림무공이 대단하긴 하지만
아까 전에 열어가지고 이게 잠긴 게 해제가 된 건가? 그림자 탈출 해신. 그림자 탈출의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오, 쿨감이 있네. 유저 제외에게 입히는 피해 증가. 아, 일단 뭐가 되게 많이 열렸습니다. 뭐야 이거. 와, 뭐야 이거. 갑자기 뭐가 확 생기는데? 와, 뭐야, 장비 세트도 주네. 여기 있는 기술을 왜 안 배워줘요? 기존에 있던 기술을 그대로 있는데 그림자 탈출밖에 안 배워줬네. 레벨이 이렇게 올랐는데? 뭐지? 말이 안 되는데? 나 레벨이 101인데? 이게 장비를 지금 좋은 걸 껴도 외형은 안 바뀌네. 아, 무공을 따로 내가 습득을 해야 되나? 아, 여기 있다. 여기서 배울 수 있다. 정강석화 배우고 낙인 폭발, 탈출 다 배워, 다 배워. 자, 일단 몹 잡는 것 좀 해보고 싶은데 새로운 기술도 많이 배워서. 던전을 그래 가보자. 던전. 이게 보니까 개인 던전을 갑시다.
재출두하셨다.
이게 지금 던전인가?
썩 꺼져라.
너네 너무 약해 친구들아. 넌 좀 괜찮으려나? 오, 너는 좀 한방컷 아니야. 일로와. 드디어 써먹을 때가 왔다. 자, 폭발.
사대형, 애송이는 저희에게 맡겨주시지요.
폭발이 왜 안되지?
제가 돕겠습니다.
아니, 너무 약해. 뭐야? 나 지금 낙인 폭발을 하고 싶은데 너네도 너무 빨리 녹아갖고 낙인 폭발이 안 되거든? 일로와. 오, 두 마리 다 한꺼번에 덤비는 거 너무 좋아 지금. 와, 폭발시키니까 개세네. 도끼 폭발! 팅팅팅팅팅! 분신. 아씨, 아, 이 할배도 약하네.
역시 대단하군.
방금 간 데가 맹장풍 용수산이었거든요? 진천래. 딱 봐도 빡세 보이는 여기 한번 가보자.
나머지는 따라오너라.
뒤졌어. 어? 잠깐만. 심상치가 않다. 심상치가 않다. 오! 피 까지는 게 심상치 않다. 이 느낌이지. 이거야. 아픈데요? 어, 쉣. 와, 흡혈 아니었으면 죽었다. 그래, 요 정도는 돼야지. 퍽. 어, 흡혈. 어? 와, 죽었어. 미친. 와, 여기 좀 세다. 이 자식들 좀 센데? 내가 복수하러 왔어.
안되겠다. 필살기. 아! 와, 야, 여기 너무 빡센데 여기는? 저기는 근데 장비 강화 같은 거 몇 개 하고 좀 단단해지면은 바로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보면은 무기만 한번 강화해볼까? PVP만 강화되는 거야? 혹시? 그럼 난 PVE 장비는 어디서 얻냐? 여기는 뭐야 이거? 아, 친구들 소환할 수 있다. 가자. 이거 장비 교환? 아, 이걸로, 아, PVE 장비를 교환할 수 있구나. 뒤졌다 너네. 나 존나 세졌다. 너 이제 너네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포켓 패러 간다. 덤벼. 아까랑 다르다 했다 이가. 터터터터터터터터터 토로로로로로터. 아까 여기서 막혔거든요. 족밥 새끼들 일로와. 일로 와라 임마 이것들아. <laughs> 이지. 아까 여기서 막혔는데 바로 카트. 역시 장비빨이었어. 뭐 마지막 개인인던도 뭐 별거 아니네. 뭐야 이거 흑굴쌍살? 전구?
애송이 놈들 절대 지나갈 수 없다.
좀 다르긴 한데 느낌이.
한 수가 있다 이거지.
어? 이 새끼 뭐, 네? 어? 통통통통.
대역, 바닥에 있는 표식을 밟으십시오.
무빙스.
함정으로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이 진법은 적을 제어하는 청룡, 피해를 주는 백호, 파괴하는 주작, 진기를 흡수하는 현무로 나뉩니다.
주작! 필살기 좀 써. 아, 씨발 경직 뭐야. 아, 나 경직 때문에. 현무.
대역, 바닥에 있는 표식을 밟으십시오.
아까랑 다르긴 하지. 아, 잠깐만 폴콘 뭐야.
함정으로 적에게 피해를 줄 수...
하지만 클리어.
어서 대형을 모시고 떠나!
꼭 살아야 한다.
오케이. 덤벼. 950. 아까랑 달라 임마. 무빙으로 피해주고.
그래, 이놈을 갈갈이 찢어주마.
아, 잠깐 따가 따가 따가. 탈출기 안 되나요? 탈출기가 안 돼. 중독 면역 뭐야? 아, 이동불가 뭐야? 이거 사기 기술 아니에요? 이동불가? 어?
대형, 절 기다리지 말고 어서 안전한 곳으로.
뒤져 새끼야. 휴. 좋은데. 나왔다. 사왕. 너가 진정한 대빵인가?
관부의 개들 내 앞을 막다니.
무기가 되게 괴랄하네요.
감히 내 형제들을 해치다니.
덤벼.
죽어라!
뭐야 이거? 도망점. 와, 다행이다. 직방으로 안 맞았어. 아니, 아, 졸라 센데? 어우, 이동불가.
이놈들 육편 한 조각 찾을 수 없도록 산산조각 내주마.
우산 달고 있는 거 뭐야 이거? 치워. 어?
<laughs> 쏟아지는 빗속에 붉은 피가 가득하니 정말 좋구나.
와. 와, 뭐야?
<laughs> 쏟아지는 빗속에 붉은 피가 가득하니 정말 좋구나.
아니, 뭐 피가 한 방에 다 달았는데 저 뭐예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다 피했어. 똑바피. 똑바피. 사왕카! 잡았다. 아, 이게 또 memory is running out 진짜. <laughs> 미치겠네. 개꿀따시. 자, 일단은 천애명월도 이까지 한번 해봤고 두 가지 캐릭터를 한번 맛봤는데, 오독이가 저는 좀 더 손맛이 있었고 스킬 쓰는 맛도 있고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확실히 천애명월도 모드랑 액션 모드랑 이러고 했을 때도 타격감이라든지 이런 게 좀 달라가지고, 액션 모드로 하면은 마치 그 검은 사막 같이 전투 방식이 바뀌어가지고 좀 더 타격감 있고 스타일리시하게 즐길 수 있었고요. 요런 자잘구리한 이런 버그라든지 디테일 같은 게 조금 아쉽고, 뭐 컷신에서도 좀 뭐 팔을 뚫고 나온다든지 뭐 요런 것들이 조금 아쉬웠고요. 렉이 살짝 걸린다든지 이런 메모리로 튕긴다든지 이런 것들이 좀 아쉬웠는데, 전체적으로 게임이 되게 무협이 진하고 무협 맛이 진하고 연출도 좋고 더빙도 잘 돼 있고 타격감도 좋고 액션도 좋고 이래서 좀 아까운 게임인데, 안타깝게도 1월 19일 날 또 서비스 종료 예정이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뭐 다른 플랫폼으로 이전해가지고 서비스를 계속 할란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천애명월도 즐거웠고요. 재밌었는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